버섯키트 사왔다!
어, 그거 뭐 하는 거야?
버섯 키워야지!
오, 그거 키울 수 있나? 설명서대로 해야지. 이래 물을 부어가지고 하루 동안 보관해야 되잖아. 아이고. 그래서 하루 동안 이제 보관을 갖다가 해놔야지, 그렇지? 와, 하루가 지나니까 더 커진 것 같아, 그게. 그렇지? 야, 이래가지고 서늘한 곳에다가 두면 되는 거야, 그냥? 아, 분무기로 참 물을 뿌려줘야지. 근데 저 비닐을 뺏기는 거 아니야?
이틀 있다가 벗겨야 해.
아, 그래? 그러면 일단 이렇게 해서 이틀 있다 벗긴 다음에 그 다음에 분무기로 자주 습을 주면 되겠지? 와, 호박이, 아니, <laughs> 어우, 버섯이 막 나오기 시작해요. 이제는 어, 비닐을 어, 벗겨줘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삼 일째 되는 날인데 어, 막 버섯이 나기 시작해요.
어, 굉장히 간단하네.
와, 버섯 키트에 버섯이 자그마한 게 지금 올라오고 있네요. 아직 크지는 않고 몇 개가 여기도 지금 보면은 어, 몇 개가 올라오고 있네요. 이제 버섯 키트를 구입한 지 지금 삼 일째, 사 일째인데 어, 버섯이 어, 막 올라오기 시작했어요. 여기다가 이제 그 아침 저녁으로 분무기로 어, 분무를 해줘야 돼요, 물을요. 음, 그런데 어, 될 수 있는 대로 버섯에 닿지 않게 어, 분무를 해줘야 됩니다. 한번 분무해 주는 거를 어, 보겠습니다.
아, 버섯이 지금은 크지 않지만은, 어, 좀 기대가 됩니다. 네, 됐습니다. 지금 사 일째입니다. 사 일째.
오늘은 버섯 키트 구입 오 일째의 날입니다. 어, 버섯 키트가 이제 그 버섯 키트에서 버섯이 어느 정도, 어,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자라고 있는데 요거를 그 솎아주기를 해야 돼요. 그래서 오늘은 솎아주기 하는 모습 모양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우, 단단하게 붙어있네요, 버섯이. 오, 오, 이렇게 솎아줘야만, 어, 어느 정도, 어, 크기가 커질 것 같아요. 너무 이렇게 비좁게 버섯이 있으면은, 어, 크지를 않을 것 같아서 일단 작지만, 어, 솎아주기를 해보겠습니다. 단단하게 붙어있네요. 음, 아, 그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잘 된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솎아낸 버섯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음, 완전히 꼬마예요, 꼬마. 꼬마 버섯. 아, 그 다음에 이제 스프레이로, 어, 물을, 어, 분무해 주겠습니다. 분무를 잘 해주고, 잘 해줘야만 버섯이 습기를, 영양분을 먹고, 어, 크겠죠. 네. 뭐, 오늘, 어, 키트 구입 오 일째의 날입니다.
오늘은 육 일째입니다. 육 일째. 육 일째인데 이제 많이 컸죠. 많이 컸어요. 그렇죠. 오 일보다도 훨씬 더, 어제보다도 훨씬 더 큰 것 같고, 어, 많이 컸습니다. 오늘도, 어, 이제 아침, 점심, 저녁으로 분무를 해주는데, 어, 분무를 또 해주겠습니다.
네, 아, 잘 됐습니다. 이제 오늘은 이것으로 끄시고, 어, 또 내일 또 분무를 하고 또 얼마나 컸는지를, 어, 내일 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, 하루 사이에 이렇게 많이 컸어? 엄청 많이 컸네. 와, 오늘도 어, 분무를 해줘봐야죠. 분무를 해줘야만 또 무럭무럭 잘 자라죠. 이야, 이거 뭐, 이게 버섯이 또 뭐 손바닥만 한 게 크는 거 아니야? 와, 엄청 컸네. 와, 예쁘다. 버섯 이렇게 잘 크니까 사다 먹는 것도 좋겠지만은 이렇게 한 번씩 길러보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, 크는 거를 맨날 볼 수 있으니까. 아, 예쁘다. 그러면 오늘은 이걸로 끝. 내일 보겠습니다. 와, 이제는 수확해야 되겠다. 많이 커가지고. 와, 언제 수확하지? 수확, 수확 시기가 지난 거 아니야 혹시? 아직 안 됐나? 분물 한번 해줘 보세요 그래도. 음, 분물 안 해줘가지고 안 큰 것 같아. 분물을 자주 해줘야 되는데 기온은 따뜻하지 분물은 안 해주지, 그러니까 잘 안 크지. 그래도 많이 컸다. 와, 이쁘다. 오늘은 버섯 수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버-, 버섯이, 어, 더 이상 안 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버섯을 한번 얼마나 되는지 따보겠습니다. 잘 떨어질까요? 이렇게 탁 비틀어야 될 것 같은데 딱 잡고. 아, 단단하네. 안 떨어지려고 아주 그냥 꽉 붙잡고 있네.
마지막 번째 버섯. 네, 버섯을 이제 다 땄습니다. 네, 버섯을 이만 침수하겠습니다. 아, 얼마 안 되네요. 물론 아, 금액으로 따지면은 사다 먹는 게 훨씬 더 양이 많겠지만은 또 이렇게 기르는 재미도 있기 때문에 어, 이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.